지금 우리 아이와 같은 성별 또 비슷한 시기에 어, 아이를 이렇게 맞벌이하면서 키우는 어, 어느 가정이 있었습니다. 조부모님께서는 그 아이를 오랫동안 양육을 해주시고 계시고 할머니, 할아버지를 따라서 한 번씩 교회에 출석하는 그런 가정입니다. 남자아이인데도 또래 아이들에 비하여서 매우 소극적인 모습을 보였습니다. 내향적인 아이인가라고 생각하기에는 많이 움츠러들어 있는 느낌을 받았기 때문에 저는 왜 그런 걸까? 어떤 이유가 있을까? 이렇게 속으로만 의문을 가지고 지냈지요. 할머니, 할아버지의 이 기질이나 성향을 제가 지켜보았을 때 크게 문제될 것은 없는 그런 원만한 가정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어, 더 아이가 어떤 마음속에 불편한 것이 있을까 더 궁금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종종 어느 예배일에는 아이 엄마가 아이를 데리고 오기도 했습니다. 아마도 어, 직장을 쉬는 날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아이 할아버지 할머니가 출석하는 교회로 방문을 하는 것 같습니다. 아, 그때 어, 그분에게 들었던 질문이 떠올라서 이렇게 저의 생각을 또 나눠볼 기회가 생겼네요. 어, 그분이 그랬어요. 사모님은 아이 어린이집에 보내세요? 그랬더니 제가 아니요, 아직은 보낼 생각이 없어요. 그분이 또 말해요. 아니, 왜 어린이집에 보내지 않으세요? 어, 그래서 제가 그랬죠. 아, 제가 조금 더 데리고 있을 수 있을 때까지만이라도 함께 있고 싶어서 집에서 교육하고 싶은 것들도 있고 해서요. 이렇게 간단하게 말했어요. 아이 엄마가 아이 사회성 떨어져요. 빨리 보내셔야 돼요. 하는 거예요. 뭐 그 아이는 어린이집에 가고 있었던 것 같아요. 이제 오랜 시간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니었던지라 아, 저는 그냥 아, 그래요 하고 그냥 웃음으로 대화를 어, 급하게 마무리하고 어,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지나갔는데 마음속에는 내내 그 문제에 대해서 생각이 났고 하나님하고 오랜 시간 이야기를 했던 것 같아요. 그때 저희 아이는 이렇게 제가 이렇게 안고 있었거든요. 아직 걸음마도 떼지 않아서 이렇게 안겨서 있는 상태였습니다. 그 후로도 제가 좋아하는 사모님들과 이야기를 하거나 또 비슷한 질문을 해오는 사람이 종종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저는 오 세 이전에는 그냥 제가 집에서 애착 형성하고 신앙교육 해주고 싶어서 데리고 있으려고 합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그것이 제 마음이었습니다.
어린이집을 보내야 하는지 말아야 하는지에 대하여는 제가 논할 입장은 아닌 것 같아요. 어, 각 가정마다 형편이나 아이의 기질에 맞게 또 부모님이 지혜롭게 결정해야 할 문제라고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만, 또 그렇게 생각하는 입장입니다만, 어, 저의 개인적인 생각은 최대한 천천히 세상으로 내보내고 싶지요. 제가 유아 교육기관에 천천히 아이를 보내고 싶은 마음에는 신앙적 이유들이 아주 커요. 몇 가지로 이제 소견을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유로는 신명기 육 장 육 절에서 구 절 말씀을 한번 읽어드릴게요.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아 있을 때에든지 길에 갈 때에든지 누워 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라. 제가 아이를 키우면서 이 나태한 마음이 들 때마다 계속 속으로 읊조리는 말씀입니다. 저는 아이의 신앙의 기초를 세우는 이 시간들을 타인이 해주기를 바라지 않습니다. 이 아이가 잘 자라나는지 또 그렇지 못하던지 어, 어떤 경우든지 간에 이 책임은 이 아이를 위탁받은 부모, 저에게 있으므로 다른 양육자에게 맡기고 싶지 않은 마음이 컸습니다. 어, 그러나 이 가정마다의 그 상황은 다름으로 가장 최선의 방법으로 하시면 좋습니다. 여하튼 그런 시간을 갖고 싶었습니다. 또 부모와 아이가 이 신생아 때부터 함께 지내면서 하나님의 말씀과 또 그리스도인의 삶의 이 습관을 몸에 또 마음에 익히고 배우는 것이 신앙교육의 기초가 됩니다. 부모와 아이가 함께 있는 시간이 늘어나고 자연스럽게 기도하고 말씀하고 찬양하고 나누고 천연계 생활 속에서 보다 더 많은 신앙적 경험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 다른 이유는 애착 형성. 어, 애착 형성을 충분히 하고 싶었습니다. 또 남자아이다 보니까 저와 또 함께 이렇게 깊이 있게 보낼 시간이 길지 않기 때문에 조금 더 그런 생각이 강하기도 했던 것 같아요. 어, 잠언 이십이 장 육 절에 보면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부모가 아이에게 영적이고 정서적인 기초를 직접 세워주며 신뢰관계를 형성해 나가는 것이 하나님이 맡기신 청지기 역할 중에 하나이고 중요한 사명입니다. 어린 시절 부모와의 이 안정적인 애착을 통하여 아이는 하나님 아버지와의 관계 또한 보다 더 잘 이해하게 됩니다. 우리 아이들은 부모를 통하여 신뢰와 사랑과 또 보호를 해주시는 이 하나님을 부모를 통해서 쉽게 이해할 수 있고 배울 수 있는 것이지요. 또 저는 예언의 말씀에도 말씀해 주시다시피 또 가정이 첫 학교이고 첫 교회이고 첫 사회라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아이가 만나는 첫 집단이고 첫 사람을 대하는 장소이자 또 교육의 장이 되는 곳이 가정이지요. 디모데후서 일 장 오 절에 디모데의 믿음을 바울이 무엇이라고 말했습니까? 외조모 로이스와 내 어머니 유니게에게서부터 이어져 왔다. 이렇게 말합니다. 믿음 좋은 이 성경의 선조들이 누구누구의 아들, 누구누구의 아들로 기록되기도 하고 또 한나도 어렵게 얻은 이 사무엘을 젖을 떼기 전까지 가정에서 신앙으로 잘 양육하고 기도로서 키우다가 그 다음에 성전으로 데려갔습니다. 저는 아직도 가야 할 길이 많고 제아의 이 대쟁투와 있는 사람이지만 그래도 어, 세상의 가치보다 하나님의 가치가 우선이고 싶은 사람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말씀에서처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렇게 말씀하시죠. 저는 이 말씀을 참 좋아합니다. 세상에서 좋은 것, 세상에서 편한 것, 세상에서의 어, 대인관계, 세상에서의 사회성, 세상에서의 아이들의 놀이와 세상에서의 교육, 요즘은 어린이집까지도 영어 교육을 하고 세상에서의 그 어학, 여러 많은 그 교육들 중요합니다. 참 중요합니다만 하나님의 나라만 하겠습니까?
저는 우리 모두의 이 아이들이 죄가 없는 그 아름다운 하늘에서 예수님 가장 가까운 자리에서 사랑만을 막 노래하면서 살 수 있는 그 날, 하나님만을 막 찬양하면서 그 살 수 있는 그 날이 빨리 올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리 아이가 두 돌 무렵에 행복은 어떤 것이야? 제가 물어봤습니다. 근데 저에게 가족이 하하호호 하는 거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 말을 자주자주 저한테 엄마, 엄마, 행복은 가족이 하하호호 하는 거야 이렇게 저를 붙들고 말해주더라고요. 아, 그래서 제가 아이에게 행복한지 물어봤는데 아이가 어, 행복해, 정말이야 이렇게 말해요. 그래서 제가 누가 그렇게 만들어주셨는데? 누가 그렇게 너를 행복하게 해? 이렇게 물으면 아이는 하나님이요 이렇게 말합니다. 제가 그렇게 시킨 적이 없어요. 아이는 느끼고 부모의 삶 속에서 배워나가는 과정 속에 있는 것이지요. 세상은 사회성이나 교육적인 이런 경쟁 이런 것들을 강조하지만 성경은 먼저 하나님과의 관계, 또 예수님 닮은 품성 이런 것들을 신앙의 기초로 강조하지요. 저는 그 세상적 경쟁하는 것들 이런 것보다 하나님의 가치에 더 무게를 두고 선택을 하는 그런 아이로 키우고 싶었습니다. 하나님이 더 중요한 아이로 키우고 싶은 마음에서 어, 가정 보육을 하고 있는 겁니다. 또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전도서 삼 장 일 절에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만사가 다 때가 있나니 라고 말씀하시죠. 아이를 키우면서 대개 사람들은 내 아이가 좀 발달이 늦는데, 아, 좀 걸음마가 늦네? 아니면 아, 좀 말을 늦게 하네? 아, 내 몸무게가 뭐 몇 킬로가 나가네? 키가 몇, 몇 센치네? 이런 것에 매우 예민해요. 아, 내 아이는 어떠어떠한 교육을 안 시켰는데? 아, 내 아이, 아, 발레도 시켜야 되고, 태권도도 시켜야 되고, 영어도 시켜야 되고, 중국어도 시켜야 되고, 어, 많은 것들을 시켜야죠. 이것도 하고 싶고, 이것도 해주고 싶고, 해주고 싶은 게 너무 많고, 부모들은 늘 조급해야지요. 우리 집 아이가 조금 발달이 빠른 부분들도 많았어요. 그래서 걱정을 안 한 부분들도 있었지만 분명히 어떤 것들은 다른 아이들보다 미숙한 부분들이 있었어요. 그러나 저는 조급함보다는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얻어지는 그 기다림의 지혜, 그것을 선택하기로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육아를 하면서 이렇게 비교를 하지 않으니까 많은 부분에 마음이 편안해요. 너무 이렇게 서두르지 않고 아이가 준비될 때까지 기다리는 것은 이 성경적 지혜와도 맞닿아 있다고 생각됩니다. 부모가 세상의 기준에 따라가면서 조급하게 어린이집도 보내야 되고 학원도 보내야 되고 이것도 저것도 다 해줘야 하는 것은 부모의 마음이겠지요. 부모의 욕심이고 부모의 조급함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이 아이의 속도와 아이의 발달을 존중하는 것이 더 건강하게 아이를 성장시키는데 도움이 됩니다. 또 이런 부분도 저는 생각했어요. 면역력의 문제도 좀 한몫했어요. 여러 아이들이 모이는 곳에서 유아기 때 병치레가 많죠. 그래서 아이도 부모도 뭔가 마음이 너무너무 힘들고 지치는 경우가 많아요. 또 아이가 어, 한 명도 아니고 여러 명인 경우에는 그 고통을 다른 아이에게까지 옮겨와서 어, 뭐 계속해서 병원을 돌아가면서 데리고 가야 되는 그런 아, 지치는 일상들이 반복되지요. 근데 우리 집 아이가 이 집에서 자라면서 비교적 많이 건강해요. 그러다 보니까 그 부분도 제 마음을 평안하게 하더라고요. 모든 아이가 다 천천히 어린이집에 가야 된다 이런 말씀이 아니라 아이의 기질과 상황과 발달 시기와 가정 환경과 이런 것들이 잘 맞아서 신앙을 이렇게 세워나가면서도 충분히 교육기관에 맡겨도 되는, 맡겨야만 하는 그런 상황이라면 그것을 반대하는 입장은 절대 아닙니다. 잘 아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저는 이 유아 교육기관의 이 관계자분들을 너무나 존경합니다. 어떻게 이렇게 내 아이를 키우기에도 이렇게 벅차고 힘든데 어떻게 이렇게 많은 아이들을 사랑으로 이렇게 양육할 수 있을까? 그래서 정리하면 저는 아이를 신앙이 우선이게 키우고 싶고 또 안정된 애착 형성과 정서 발달에 도움을 주고 싶으며 전염병 노출의 걱정이나 또 면역 체계가 조금 더 성숙한 뒤에 단체 생활로 이렇게 들어가게 하여서 건강적인 부분에 부담을 주고 싶지 않은 것이 제 마음이고요. 집에서 많은 시간을 보내면서 아이의 기질 관찰도 하고 싶었고 아이의 속도대로 놀이하면서 탐색하면서 이 탐색할 기회도 많이 주고 싶었고 상호작용과 또 신앙적 이 사고, 감정 조절, 또 신앙생활의 습관, 기도하는 습관, 말씀 보는 습관, 찬양하는 습관, 언어와 가치관 등 이런 것을 섬세하고 풍부한 상태에서 갖고 있는 이런 음, 신앙관을 잘 변호할 수 있는 이 상태에서 집단 생활에 들여보내고 싶고 섬세하고 풍부한 상태에서 집단 생활에 들여보냈을 때 적응이 쉽고 마음이 평온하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선물해주고 싶었죠. 조금 느리게 어린이집에 보내는 것은 뒤처지는 게 아닙니다. 가정에서 함께 웃고 기도하고 말씀을 나누고 예배와 찬양하며 가족들과 천연계를 체험하고 부모가 사람들을 어떻게 대하는지 보고 교회에 함께 출석하고 하는 이 모든 시간들이 아이의 마음에 보이지 않는 그 뿌리를 내리게 하죠. 가정은 작은 학교이고요. 부모는 아이가 만나는 첫 번째 선생님입니다. 아이는 부모가 만나는 첫 번째 전도 대상이 될 수도 있고요. 오늘도 저는 저희 아이와 함께했던 그 작은 순간순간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거룩한 시간이 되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